오늘은 학교에서 현장 체험학습이 있는 날, 조심이와 안전이네 반 친구들은 지하철을 이용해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지하철을 이용한 현장 체험학습 시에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아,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어, 나도 같이 가자.
너 어디 갔지?
야, 다 내려갔나 봐. 우리 어서 가자.
야, 가면 어떡해.
조심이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우리 먼저 조심이와 안전이의 위험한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생각해보고 지하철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고를 일으킨 조심이와 안전이의 위험한 행동에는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무엇보다 지하철 문이 닫히려는데 뛰어서 무리하게 타려고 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을 알았을 거예요. 지하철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허락 없이 일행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에스컬레이터에서 손잡이를 잡고 서서 안전하게 이용한다. 승강장의 안전선 뒤쪽에 줄 서서 열차를 기다린다. 승강장과 열차 사이의 발빠짐을 주의해 타고 내린다. 출입문이 닫히려고 할 때 급히 뛰어서 지하철을 타지 않는다. 승강장에서 뛰지 않고 출입문 양 끝에 두 줄로 서서 기다린다. 연결 통로와 출입문에 기대지 않는다. 비상 호출 장치, 안전 안내문, 소화기, 비상 출입문 개폐기 등의 위치를 파악한다.